안녕하세요. 주식장인 주장인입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자, 구독 함께 누르셔서 앞으로 저와 같이 이 수익 퀀텀 점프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오전장 지투지바이오가요, 다시 한번 이십사만 팔천 원이라는 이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지금 윗꼬리가 이 조그맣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자, 오늘 주가가 다시 한번 이 급등을 하면서 이 단타들, 이 단타 세력들 뭐 했어요? 자, 매도했죠. 자, 더불어서 오전장 이 신고가를 돌파하는 과정에서 이 매수 유입은 있었지만, 자, 체결 강도가 조금은 부족하면서 지금 이, 어, 조그맣게 아랫꼬리가 형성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지금 이 미국 금리 인하와 그리고 이 미중 자, 정상회담으로 인해서 바이오 섹터의 수급이 굉장히 많이 쏠리고 있죠. 자, 더군다나 지금 이 지투지바이오의 임상과 그리고 이 기술 측면에서 자, 모멘텀, 이 기대감까지 반영이 되고 있는데, 자, 더불어서 지금 이 이십만 원 구간에 지금 이 매물대, 자, 지금 십 퍼센트가 넘는 이 매물대를 자, 비로소 이 십오일장에서 돌파를 하면서 자, 그동안 이렇게 계단식 상승을 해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구월 십오일, 자, 이 거래일, 자, 무슨 날인가요? 이 지투지바이오가 상장 후 이 한 달이 지난 거래일이죠. 자, 그래서 지금 보호예수가 해제된 이후에 오히려 주가가 더 뜨겁게 상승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 보호예수가 해제가 되면서 지금 이 삼십구 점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량이 자, 시장에 풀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이 대량 매물 출회에 대한 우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overhang 때문에 주가가 흔들려야 정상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오히려 지금 지투지바이오는요, 이십만 원대를 돌파하면서 주가가 더 오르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시장이 어떤 바이오 섹터에 대한 신뢰와 자, 더불어서 이 지투지바이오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이 overhang 우려를 눌러버린, 자, 이 눌러버린 상황이 연출됐다고 보시면 되는데, 자, 지금 지투지바이오가요, 상장하기 직전 이 공모가 기준 예상 시총, 자, 시가총액이 얼마였나요? 자, 삼천억을 조금 넘어섰단 말이에요. 삼천억을 조금 넘었는데, 자, 그런데 지금 시가총액 얼마예요? 자, 일조 이천억 원을 넘어섰죠. 자, 고작 지금 이 한 달이라는 거래일 동안 자, 무려 네 배나 증가를 했습니다. 자, 무려 네 배나 증가를 했는데, 자, 여기서 지금 이 지투지바이오 임직원들도 뭐 하고 있어요? 자, 스톡 옵션을 행사를 했죠. 지금 그래서 기업 내부에서도 이 성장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추가적으로 지금 이 지투지바이오의 플랫폼이죠. 자, 지금 이 이노램프, 자, 장기 지속형 주사제 플랫폼입니다. 자, 지금 이 이노램프, 자, 약효가 어때요? 한 달에서 한 삼 개월 이상 지속되도록 자, 개발이 됐죠. 그래서 기존 주사제보다 자, 훨씬 더 많은 이 대량 생산을 할 수가 있고요. 함량 또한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더불어서 이 생체 이용률도 굉장히 높다는 게 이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지금 이 글로벌 빅파마가 찾는 자, 이 롱 액팅이죠. 자, 이 장기 지속형 기술 수요가 완벽하게 맞아 떨어지기까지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글로벌 장기 지속형 자, 주사제 시장을 전문가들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어요? 자, 오 년 뒤죠. 이 이천삼십 년까지 자, 무려 팔십일조 원 규모로 지금 성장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 지금 지투지바이오가 자, 뭐 하고 있나요? 자체적으로 이 파이프라인 개발하고 있죠. 그래서 플러스로 지금 이 글로벌 빅파마와 공동 개발까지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지투지바이오의 자, 매출 자, 팔십칠 퍼센트 이상이 지금 어디서 발생하고 있어요? 이 글로벌 빅파마와 공동 개발 그리고 이 연구 용역에서 발생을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 기술 제공과 연구, 자, 그리고 이 생산까지 자, 이 패키지 계약으로 안정적 이 매출 구조를 지금 지투지바이오는 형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또 자, 흥미로운 사항이 하나 있죠. 자, 펩트론. 자, 이 펩트론이요. 지금 이 펩트론이 작년 시월에 자, 이 일라이릴리와 이 비만 치료제 공동 연구에 착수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 달 유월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일라이릴리가 뭘 했나요? 자, 이 스웨덴의 카무루스와 플랫폼을 독점 계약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어땠어요? 자, 이 펩트론이 기술 경쟁에서 밀려난 것 아니냐라는 우려가 지금 이 시장에 나오면서 자, 펩트론 시가총액이 어떻게 됐었어요? 자, 일조 육천억가량. 이 일조 육천억가량 증발을 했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지투지바이오는 이 사항을 교훈 삼아 뭐 하고 있나요? 자, 공장을 더 많이 짓겠다라는 발언을 자, 강력하게 언급을 했고요. 자, 더불어서 이 안정적인 자, 공급망의 이 투자까지 하면서 지금 이 단순한 기술력뿐만 아니라 지금 이 생산과 이 공급 인프라 확보까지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임상시험용 의약품 생산, 자, 그리고 이 초기 산업, 이 상업 생산이 가능한 자, 이 제일 지엠피 공장을 지금 지투지바이오는 운영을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칠 년에는 자, 제이 지엠피 공장을 완공을 해서 이 연구용 생산시설을 구축할 예정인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지투지바이오 주주로서요, 이 지투지바이오가 이렇게 공장을 계속해서 증설하고 있는 걸, 자, 우리는 어떠한 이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지투지바이오는요, 완벽하게 이 상업화를 대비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글로벌 빅파마들과 장기 계약 가능성까지도 지금 기업 측에서는 엿보고 있습니다. 자, 더불어서 이 기술 이전과 그리고 이 안정적 이 공급 기반까지 자, 마련할 생각까지 하면서 앞으로 굉장히 이 모든 사항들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차트를 보면서 좀 부연 설명 드리자면, 자, 보세요. 자, 제가 서두에도 공유를 드렸지만, 자, 지금 이 overhang이라는 우려가요, 지금 이 overhang이라는 우려가 해소가 된 후에 주가가 또다시 자, 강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비만 치료제와 그리고 이 치매까지 자, 글로벌 수요가 굉장히 높은 이 적응증들을 중심으로요, 이 지투지바이오는 앞으로 자, 파이프라인이 확대될 가능성 굉장히 높고요. 자, 더불어서 이 공장을 계속해서 추가 증설하게 되면 이 생산적인 안정성과 이 공급망이 강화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이 기술 이전 측면에서 경쟁력을 굉장히 강하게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overhang 이슈가 자, 해소가 되면서 지금 구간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자, 지금 이 상황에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뭔가요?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하고 난 뒤에는요, 이후에 자, 우리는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뭘 알아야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나요? 우리는 리스크 요인을 더 자세하게 알 필요가 있다고 항상 강조를 드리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지투지바이오 리스크 요인이라고 한다면 자, 주주분들 뭐가 있나요? 자, 우선 이 자체적인 이 파이프라인은 아직 초기 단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매출은 당분간 공동 개발에 의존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뭐가 있어요? 자, 글로벌 이 빅파마들이요, 어떠한 선택을 앞으로 자, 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이 협력사가 변경될 수 있는 이 리스크도 꼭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주주분들 잘 아시겠지만 지금 이 바이오가 어때요? 이 특유의 변동성 굉장히 심하죠. 자, 이 바이오 섹터의 특유 변동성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뭐 임상 결과나 예를 들어서 뭐 규제 환경 측면이 있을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지투지바이오 차트 모니터링 자, 철저히 해주시고요. 추가적으로 정보 공유방에서 드리는 정보들 자, 늘 그래 왔듯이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금 지투지바이오 정말 중요한 구간, 자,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앞으로 이 대응 전략과 자, 그리고 이 리스크 요인 자, 그리고 앞으로 재료와 일정, 자, 모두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에 계시지 않은 주주분들, 구독자분들이 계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입장 방법 말씀드리면요. 자, 우리 정보 공유방 어떻게 입장하시나요? 자, 상단에 저 주장인 개인 번호입니다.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저에게 지투라고 한글로 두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자, 지투라고 문자 두자 저에게 전송해 놓으시면, 자, 지금 지투지바이오 정말 중요한 구간, 자, 앞으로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자, 일정 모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타점 타이밍도 공유를 드릴 거예요. 자, 타점 타이밍 어떻게 공유 드리나요? 자, 매수 얼마, 매도 얼마, 자, 가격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가격 안내를 드릴 건데, 자, 이 타점 타이밍 왜 중요하며 제가 왜 가격 안내를 드린다라고 하나요? 자, 결국 주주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 가장 필요로 하시는 거, 이 타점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내가 어느 저점에 매수해서 어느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 가장 어려워하고 계실 걸 알고 있고 가장 원하고 계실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지투지바이오 정말 중요한 구간, 자, 정보 공유방 입장시켜 드리면서 타점 타이밍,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자, 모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보 공유방 어떻게 입장하신다고요? 자, 상단에 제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저에게 지투라고 문자 두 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저에게 문자 두 자 남겨놓으시면, 자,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리면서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자, 일정 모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제가 항상 강조 드리는 게 뭔가요? 자, 기회와 그리고 이 최적의 타이밍 항상 잡으실 수 있도록 저 김 대표 항상 뭐 하고 있어요? 자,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 주장인과 같이, 자, 동행하셔서 지투지바이오 정말 중요한 구간, 자, 타점 타이밍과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자, 모두 공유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주식을 함에 있어서 이 정보 공유방, 자, 입장에 계시느냐 입장에 계시지 않느냐 차이 정말 큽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 입장하셔서, 자, 원하시는 것들 모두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보다 더 간편하게, 보다 더 빠르게 문자 남기실 수 있는 방법 안내 드리면서 오늘 영상 종료할 건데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자, 더보기라는 글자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클릭하시면 이 파란색의 링크가 하나 나와요. 이 링크 클릭하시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제 개인 번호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지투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 하단의 링크 자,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자, 앞전에 제가 촬영했던 영상입니다. 자, 촬영했던 영상 지금 하단에 보시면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안녕하세요. 주식구단 김대표입니다. 자, 매일매일 추천 종목, 종목 분석자료 문자 신청하기. 자, 우측에 더보기 글자 보이시죠? 자, 이 더보기 글자를 누르시면 자, 이 파란색의 링크가 나옵니다. 자, 이 링크 클릭하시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제 개인 번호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자, 지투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 하단에 링크를 왜 올려놓게 되었나요? 자, 평소에 핸드폰으로 영상 많이 시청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링크 핸드폰으로밖에 들어오실 수 없거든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보다 더 빠르게, 보다 더 간편하게 문자 남기시라고 올려놨으니까요. 자, 활용하셔서 지투지바이오 꼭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수익 극대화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핸드폰이 아니라 컴퓨터나 내지는 티비로 영상을 보고 계신다라고 하면 자, 핸드폰 얼른 챙기셔서 제 영상 하단 어, 봐주세요. 영상 하단 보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더보기 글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 클릭하시면 이 링크가 나와요. 자, 링크 클릭하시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제 개인 번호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지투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지투지바이오로 부디 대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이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